당신보다는 가족을 위해 늘 애쓰시고 자녀를 위해 한평생 헌신적으로 살아온 어머님. 자녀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결혼을 하면서 하나둘 부모님 곁을 떠나갔습니다. 홀로 남으신 우리 어머니. 어머니는 이웃들과 여행도 다니며 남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부터 여기가 어딘지 모르고 가족들을 알아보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냄비를 태워 먹기 일쑤였고 밥을 먹었지만 먹지 않았다고 다시 달라고 하기도 하였습니다. 가족들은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갔습니다. 치매라는 진단을 받게 된 후 우리 가족들의 삶은 점점 우울해져 갔습니다. 점점 주위 눈치를 보며 본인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고 어느 누구와도 소통을 하지 않으려 하셨고 그런 모습을 보는 가족들도 점점 지쳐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기억에서 우리가 함께했던 모든 추억들이 사라져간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치매에 대한 치료를 찾아보다가 보건소와 치매 상담센터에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어머니를 모시고 가서 프로그램 활동에 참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어 하기 싫다 하셨지만 이제는 빠지지 않고 즐겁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치매 치료와 지원 덕분에 어머니의 치매 증상은 더 나빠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점 어머니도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하였습니다. 주위 이웃들도 어머니가 혼자 슈퍼를 가면 계산을 도와주고 버스 정류장에서도 학생들이 도움을 주고 횡단보도를 건널 때에도 청년들이 도움을 주었습니다. 기관의 지원뿐만 아니라 주위 이웃들의 작은 도움도 어머니와 우리 가족들이 생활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도움이 있었기에 어머니와 우리 가족들은 다시 웃음과 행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치매 걱정 없고 노년이 건강한 전라북도. 전라북도 광역치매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